당신이 한 가지라도 건강을 위협하는 질병에 노출이 되셨다면 이 영상은 당신의 건강을 회복시킬 수 있는 정보가 될 것입니다. 병은 세포가 보내는 마지막 경고입니다. 지금 당신이 겪고 있는 질병은 단순히 우연히 찾아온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의 세포가 더 이상 스스로 에너지를 만들지 못하고 회복 능력을 잃었다는 분명한 신호입니다. 우리 몸의 세포는 살아가기 위해 매일 오천 가지 이상의 효소를 필요로 합니다. 이 효소들은 소화, 흡수, 에너지 생산, 해독, 면역, 그리고 세포 재생에 이르기까지 모든 생명 활동을 가능하게 하는 필수적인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우리 몸은 효소를 스스로 만들어내는 능력을 급격히 잃어갑니다. 더 큰 문제는 지금 우리가 먹는 음식만으로는 이 많은 효소를 절대로 충분히 공급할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현대의 음식은 대부분 가공되고 열처리되어 원래 들어있던 효소마저 대부분 파괴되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시중에 판매되는 효소 제품을 섭취하지만 대부분의 제품은 소화효소 몇 가지만 포함되어 있습니다. 세포가 필요로 하는 수천 가지 효소의 역할을 대신하지 못합니다. 결국 효소 부족은 에너지 생산 저하로 이어지고 세포 기능이 떨어지면서 피로, 면역력 약화, 고혈압, 당뇨, 심혈관 질환 같은 성인병으로 발전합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서 암과 같은 심각한 질병으로 진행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개발된 것이 바로 비오비효소입니다. 비오비효소는 단순한 소화효소가 아닙니다. 한국생명공학연구원 박사들이 백이십 가지의 자연재료를 융복합 기술로 발효하여 개발한 과학적 효소입니다. 비오비효소는 세포의 에너지 생산 과정을 활성화하고 몸이 스스로 만들지 못하는 다양한 효소들을 보충해 세포의 기능을 되살립니다. 하루 한 끼 일반 식사를 비오비효소 식사로 바꾸면 세포는 다시 에너지를 만들고 스스로 치유하는 능력을 회복하게 됩니다. 이미 질병에 노출된 사람도 세포 회복을 통해 건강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약이나 치료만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문제에 직면해 있다면 세포에게 에너지를 줄 효소가 필요합니다. 비오비효소가 그 해답입니다. 그동안 수많은 환자들이 비오비효소를 식사로 바꿔 먹으면서 건강을 회복했습니다. 당신도 비오비효소 식사로 건강을 회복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비오비효소 정보는 대한보건의료학술재단으로 문의하시면 친절히 도와드릴 것입니다. 감사합니다.